일단은 보셨다시피 똑같아 보일 거예요. 그러니까 일반 분들은 잘 모르죠. 그냥 알코올 탈지로 결과물을 바로 보여드릴게요. 그럼 확연한 차이를 느끼실 수 있을 거예요. 십만 원에 세차해주고 광택해주고 유니세프냐. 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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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보이죠? 오로라. 아, 나 이거 여자들이 화장 떡칠하고 술 겁나게 마시고 꽐라돼서 길바닥에 자빠져서 잤는데 비를 겁나게 맞았네. 화장 다 지워졌어. 이 쌩얼이 이제 드러나는 순간인 거지. 이렇게 차 작살 내놓고 다니는 거야. 세차도 안 하고 전처리도 안 하고 그냥 먼지 있는 상태로 갈아버린 배가 된 거지. 보이시죠? 예. 선글라스라도 좀 끼고 와야 되는 거 아니에요, 여러분? 기스가 어딨어. 알코올 들이부었는데 제대로 그냥 연마가 됐단 얘기지. 제대로. 이게 막광택과 오리지널 광택의 구간으로 음, 확인시켜드린 차이점입니다.